Till there was you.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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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 when I want you in my arms, when I want you, and all your charms whenever I want you. All I have to do is dream. Dream, dream, dream when I feel blue in the night and I need you to hold me tight whenever I want you. All I have to do is dream. I can make you
이불 밖으로 나오고 싶지 않은 날, 맡은 책임을 다하고 싶지 않은 날도 있죠. 하지만 오늘도 할 일을 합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바꾸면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I need you so that I could die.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여러분이 회사에 있고 해야 할 일이 있어요. 하지만 어쩐지 시작하기가 두렵습니다. 오늘은 하고 싶은 바로 그 느낌이 들지 않아서예요. 시계를 한번 흘끗 보니 10시 34분이고요. 얼마 동안 조금만 지나면 점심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먹지? 아, 저 길 아래 새로운 곳에 한번 가볼까? 회사 동료가 정말 괜찮은 곳이라고 했는데, 그런데 가격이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잠깐 생각하고 아차 싶어서 다시 현실로 돌아보니 여러분들은 컴퓨터 모니터에서 깜빡이는 커서를 노려보고 있어요. 아, 오늘 도무지 일할 마음 안 나네. 에너지 좀 얻어야겠는데. 어느새 당신은 브라우저를 열고 시간 낭비하기 딱 좋은 자주 가는 쇼핑몰 사이트를 훑어보고 있어요. 와, 이 구두 예쁘다. 나도 저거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저거 가격이 좋은데?
그러다가 다시 현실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당신은 또다시 핸드폰을 확인하네요. 신용카드 회사에서 메시지가 와 있어요. 이번 달에도 이렇게 내야 될 돈이 많다니. 나는 이 빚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을 거야. 예쁜 구두, 외식 해당이 안 되나? 그때 누군가 당신 자리 옆으로 지나갑니다. 갑자기 미친 듯이 마우스를 클릭하면서 키보드를 두드리면서 예기치 못한 침입자 앞에서 바쁜 척을 하죠. 그리고 그 사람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다시 시계를 봅니다. 11시 13분, 30분을 또 그냥 지나버렸어요. 아, 진짜 일해야 하는데 이것만 좀 하고 이것만 좀 끝나고 나면 내가 숨이 좀 편안해질 텐데. 혹시나 이런 광경 익숙하신가요? 어쩌면 여러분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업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 기분이 어떤 것인지 대충 아시죠? 하기 싫은 어떤 일을 앞에 두고 있을 때의 두려움, 코앞에 그 일만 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 해야 할 일 목록은 금세 하기 싫은 일 목록으로 바뀝니다. 지금 처한 상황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그 무엇보다 스스로를 지치게 하고 고갈시킨다는 생각 안 드세요? 여러분이 만나는 그 주변 사람과 바람직한 상태에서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했을지도 모르고요. 해야 하는 일과 하지 말아야 하는 일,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조차도 뒤죽박죽 되어버려서 더 이상 내가 왜 이런 일을, 내가 왜 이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나 싶은 생각은 혹시 들지 않으세요? 사실 우리는 누구나 종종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의욕적이고 아무리 성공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내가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조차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성공한 사람들이 우리와 여러분과 그리고 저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그 성공한 사람들은요, 의식적으로든 아니든 분명한 사실을 하나 이해하고 있어요. 바로 그것은요, 내가 생각하는 것과 내가 하는 일이 반드시 일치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랍니다.
Stars shining bright above you.
네, 오늘도 어떤 하루 보내셨어요? 일상이 바쁘셨습니까? 아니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해가 너무 길게 느껴지셨나요? 요즘처럼 날씨가 좋을 때 사실 약간 이런 기분 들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추운 겨울이 지나고 또 따뜻한 봄이 오게 되고 활동하기 너무 좋아지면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이 어떠셨는지 또 저의 일상이 어땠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루즈벨트가 또 이런 얘기를 했네요. 훌륭한 사상은 생각이 깊은 사람에게만 말을 걸지만 훌륭한 행동은 모든 인류에게 말을 건다. 그야말로 훌륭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 해야 될 일, 오늘 끝내면 좋을 일, 그리고 내가 진정 원했던 그 이상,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차곡차곡 쌓아내야 될 그 하루, 그 순간순간의 수고 아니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내면의 상태가 자신이 하는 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정말로 훌륭한 결과를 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훌륭한 이유는 그런 감정을 겪는 동안에도 그에 휘둘리지 않고 행동하는 법을 터득했기 때문이래요. 그들이라고 해서 자신을 의심하지 않거나 미루고 싶은 마음, 특정한 상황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왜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은 게 아니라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언제나 하고 싶은 기분이 들었던 것도 아니지만 그들은 언제나 그 가운데에서 이유 없이 무조건 행동을 했다고 하네요.
Who knows how long I've loved you? You know I love you still.
네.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유 없이 그냥 특별히 중요한 것만 골라가면서 해야 된다거나 어떤 의식을 가져야 될 필요가 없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중요한 생각뿐 아니라 아무 상관없고 쓸데없는 생각도 사실 우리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매일 사실 저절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 그런 생각들 중에 말이에요. 아, 나 너무 가치 없다. 혹시 나를 누군가 이렇게 평가하지 않을까? 여기가 내 자리가 아닌 것 같다. 나 너무 무능한 것 같아. 이런 생각 말이에요. 출근길에도 고지서를 납부할 때도 마트에 갈 때도 운전을 할 때도 이런 쓸데없는 생각, 사실 무의미한 생각들이 우리에게 자주 떠오르죠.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때때로 부정적인 생각이 날 거예요. 어쩌면 때때로보다 더 자주 날지도 모릅니다. 매일 그럴 수도 있고요. 순간순간 하루에 수백 번 그럴 수도 있겠죠. 이불에서 나오고 싶지 않은 날도 있을 수 있고요. 출근하고 싶지 않은 날도 있을 수 있어요. 맡은 책임을 다하고 싶지 않은 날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오늘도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대요. 매일 우리는 정말로 하고 싶지 않은 활동을 하면서 사는데 이 말은 곧 이미 당신은 생각과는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래요. 나를 찾아온 사람들에게 시종일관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까를 생각해 보면요. 그냥 내가 해야 될 말, 오늘 내가 해야 될 일 속에서 그냥 반드시 최고의 기분, 최고의 나를 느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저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하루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행동과 말, 그것을 오늘 내가 했나, 반드시 끝내었나, 그것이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순간을 보내고 중요한 하루를 보낸 것이라고 하네요. 오늘 날씨도 적잖이 좋았어요. 적당하게 지금 봄 기운이 만연하고 있거든요. 그 가운데서 나의 기분, 나의 생각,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활동과 해야 할 일을 간혹 멈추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 그것이 하기 싫은 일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해버리고 마는 조금 더 성숙한 어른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저는 한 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성숙했나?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을 다 마쳤나?
나의 리스트를 한번 점검해보고 완수해보는 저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오늘 해야 될 리스트 아직 몇 시간 남아 있잖아요. 예, 오늘 다 가기 전에, 잠들기 전에 나 이거 꼭 해야지 라고 체크하고 완수하고, 야, 나 오늘 정말 최선을 다했다 라는 생각이 들도록 스스로에게 잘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도록 마무리 한번 해볼까 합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끝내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 오늘 하루 마무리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orever. Something has to make you run. Don't know why I didn't come. I feel as empty as a drum. Don't know why I didn't come. I don't know why I didn't come. Don't know why.